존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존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존이 요즘 모바일 게임들을 많이 해보고 있는데요. 이 모바일 게임의 장점이라고 하면 역시 game in my pocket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언제든지 꺼내서 막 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존이랑 함께 모바일 게임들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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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찾아보고 있는데, 이렇게 존이랑 같이 모바일 게임도 줍줍하고 하면서 즐거운 게임 생활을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래서 오늘 존이 가져온 게임은 스토리 게임즈에서 만든 냥냥 머지타운이라고 합니다. 역시나 이것도 모바일 게임인데요. 고양이들이 만들어가는 냥냥 머지타운을 배경으로 하면서 퀘스트도 깨고 상점도 운영하고 돈 모아서 부자 되는 그런 타이쿤 스타일 게임인 것 같아요. 시월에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출시를 했고요. 긴말 필요 없이 존이랑 한번 바로 냥냥 머지타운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내는 존인디? <laughs>
자, 냥냥 머지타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이드가 마중을 나와 있네요. 화면 상단에 있는 탭에서 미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점을 열기 위해서는 제작 코인이 필요하대요. 아이템을 만들어서 제작 코인을 얻어봅시다. 채소 가게를 새 단장해서 돈을 좀 모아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이렇게 하나봐요. 머지게임. 뭐지?
Nope.
여기 생성기가 있습니다. 생성기를 탭하면 활성화됩니다. 탭. 생성기를 탭하면 아이템이 나온대요. 탭. 어, 오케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조합하는 거 아니겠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손님들이 의뢰한 아이템이 완성되면 완료 버튼을 누르세요. 어, 완료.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이렇게 머지를 해서 말이죠. 스까. 당근이 이렇게 많이 나와? 당근 합체 좀 해놔. 다리가 없어요. 오케이. 이 양배추죠? 이거 양배추. 가게 오픈하기. 새 단장하기. 오. 두당탕 공사를 하고 있죠? 보상 획득! 어, 예! 채소 가게를 오픈해서 어, 이 붕어빵 모양의 메달을 받았어요. 가게를 오픈하면 골드를 벌 수 있습니다. 풍선을 탭해서 골드를 벌어봅시다. 아, 요거 탭만 하면 돈이 쪽쪽 들어온다. 역시 사업을 해야 됩니다. 이거 봐요. 가게를 딱 차려놓으니까 골드가 쭉쭉 벌리죠? 보상 획득! 붕어빵 메달 다섯 개. 가게를 업그레이드하면 골드를 더 많이 벌 수 있대요. 업그레이드 어떻게 해? 아, 있네. 아, 이 점 오일 원 필요하다고? 그럼 다 하면 안 돼?
Wow.
아, 이제 돈 없다. 어, 백사십 원. 오.
엄청 빨리 되는데? 아, 계속 레벨업 할 수 있어요. 오백사십 원. 보상 획득. 메달 하나. 매니저를 배치하면 자동으로 돈을 벌 수 있대요. 매니저 어떻게 배치해? 어, 솔트라는 레벨 일 별 네 개짜리 친구가 자동화 기능이 있는 친구고요. 레벨업, 레벨업. 돈 더 주세요. 어, 돈이 엄청 많이 모이네. 레벨업 하면 더 돈이 잘 벌리는 거 아니야? Oh my god. 아, 머지 게임을 하고 나면 이 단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구나. 또 머지 게임 한번 할까요? 돈 벌어야지. 자, 뿜어라, 뿜어라.
얍.
왜 스치기를 해?
얍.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오케이. 오, 돈 많이 모였다. 이 생각 없이 할 수 있는 머지 게임 너무 좋아. 자, 가자. 뿜어, 뿜어, 뿜어. 돈을 조금 더 벌까요? 와, 다 끝이 없네, 주문이. 어, 슈퍼 당근이다. 충전. 충전해야 돼?
나는 존인디? <laughs>
자, 광고 하나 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더 생성할 수 있죠? 아, 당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당근아. 자, 이렇게 만들면 완료. 자, 이제 갑시다. 나갑시다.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가게 업그레이드 돈이 있나요? 오, 예. 아, 이 친구가 돈을 열심히 모으고 있네. 매니저 얻었어요. 매니저. 오 분! 빵가게 세단장하기. 짜잔. 배치. 어, 빵가게는 빵 좋아하는 친구를 배치했어요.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보상, 보상, 보상. 이, 이, 이 챕터도 깨면은 선물을 주나봐요. 많이 주거든요. 마을이 좀 넓네요. 평화로운 머지타운이에요. 내가 또 일할 곳 없나? 지금 가게 돌리고 지금 산책 나왔거든요. 가게 두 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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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많이 벌렸어요. 레벨업, 레벨업. 머지 게임에서 또 이제 돈을 벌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죠? 자, 당근. 많이 나오는데 별로 쓸 일이 없는 당근 녀석. 자, 가져갔어요. 오 분이 있죠, 오 분. 자, 오 분으로는 빵을, 빵이랑 밀가루가 나와요. 이게 여러분들 손이 정말 빨라야 돼요. 장사란 게 그렇습니다. 쭉쭉 빨리 빼줘야 돼요. 자, 주문요 하면 팍 와가지고 팍 빼줘야 돼요. 자, 이제 돈을 좀 벌겠죠? 와, 딱 많이 번다. 매니저 뽑기. 아, 이거 오백 개가 있어야 돼요. 뽑아볼까요? 아, 이거 쓰고 싶은데 하나. 채용.
솔트가 나왔어? 나 있는 애잖아. 업그레이드 좀 해줄까요? 이야. 와, 아무리 해도 돈이 안 없어져. 백. 순식간에 백을 찍었습니다. 얘도 백. 아, 얘는 백. 아, 와, 이제 백 되니까 이제 돈이 없어요. 아이템 생성합시다. 최대한 많은 빵을 만들어 둘게요.
Nope, nope.
에너지가 부족해. Oh my god. 아, 이, 이 전기 에너지가 부족해서 못해요. 보석 세 개를 써서 에너지 백 개를 한번 받아볼까요? Oh yeah. 마음껏 써라. 어차피 재료를 버리진 않으니까. 야, 당근아, 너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이 필요 없는 당근들아. 당근들 너무해.
하.
머지 재밌다. 이거 머지 하는 게 되게, 어, 뭐랄까, 좀 심심할 때 되게 그냥 손으로 이렇게 만져서 만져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재밌어. 완전 꿀잼이잖아? 그래, 얘들아, 반가운 아이들아, 이제 나오는구나. 양상추들아. 자, 이제 머지를 좀 했죠잉? 마을로, 어, 창고. 아, 보유한 아이템, 상점. 아, 돈 많이 벌었어요, 이제. 이제 레벨 좀 많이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업그레이드. 돈 좀 벌어왔어. 매니저 레벨업. 브레드 업그레이드 한번 해줄까요? 레벨 십. 그리고 솔트. 너도 레벨 십. 짜잔. 미션 완료. 챕터 이 미션 완료 보상. Gem 백 개랑 에너지 백 개. 크로바 획득. 오케이, 탄광 let's go. 머지게임 let's go. 자, 탄광 들어오세요. 자, 열심히 또 일을 합니다. 어, 뭐야. 아, 오케이. 어, 이것도 자, 빨리 안 차게 관리를 잘 해야겠다. 이. 대장간 let's go. Let's go. 자, 대장간 세 단장을 했습니다. 자, 이제 돈이 세 곳에서 들어와요. 세 곳에서. 대장간 업그레이드 해줘야겠죠. 매니저 들어와. 자, 크로바 친구의 레벨을 또 올려줍니다. 파이팅! 돈 많이 버세요. 일단 시원하게 백까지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또 머지게임 하러 가서 또 돈을 벌어서 매달 쭉쭉 들어오죠. 골, 오, 잼 들어오고, 잼 들어오고.
좋아요. 한 번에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돈 수금 쭉쭉. 와, 한 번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군요. 자, 옷가게까지 펼쳐봅니다. 어, 이제 점점 인벤토리가 부족하기 시작했어요. 해주고 해주고 let's go! 옷가게까지 오픈하게 됐습니다. 옷가게까지 만들었죠. 또 티켓을 받았어요. 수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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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금. 야, 이제 돈이 꽤 벌리고 있죠, 이제는. 아, 이런 식으로 계속 확장해 나가는 게임인데요. 아, 여기를 다 먹으면 돈이 얼마나 벌릴까? 난 이 마을의 대주주가 되겠지? 냥냥 머지타운의 황제가 될 거야. 지금은 네 개를 먹었는데요. 한, 둘, 셋, 넷, 다, 다섯, 여섯, 여섯 개가 남았는데, 보니까 좀 뭔가 이웃 마을도 있는 것 같다, 그죠? 그쵸? 여기서 끝날 리가 없지. 일단 이 마을은 여섯 개만 더 먹으면 정복입니다. 오, 샤샤. Legendary! Legendary 떴어요. 나 레전드 떴어, 레전드. 채용. 솔트가 나왔어? 나 있는 애잖아. 좋은데? 자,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우리 오늘 한번 냥냥 머지타운을 한번 콕 찍어 먹어봤는데요. 존이랑. 일단 이렇게 챕터별로 잘 구성되어 있고 뭔가 확장되는 컨셉들도 되게 다양하고요. 채소 가게부터 해서 빵 가게 해가지고 탄광, 옷가게 등등등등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여러 상점들의 컨셉으로 타이쿤을 해서 돈을 모아가지고 계속 돈을 더 많이 벌고 돈이 돈을 벌고 돈이 또 돈을 버는 그런 손으로 이렇게 하는 맛이 또 있을 것 같아요. 핸드폰으로 하면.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시월에 출시해서 앱스토어에도 있고 구글 플레이스토어에도 나와 있으니까 지금 당장 이 고양이들의 세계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바로 한번 검색해서 한번 찾아보시고요. 어, 계속 업데이트도 잘 되고 있으니까 예, 되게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스토리게임즈에서 만든 냥냥 머지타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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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바.